자, 먼저 보이는 테란 유저분 7시고요. 그리고 5시 정도 지역에 있는 프로토스 반대편에 있는 AI. 예, 정찰을 실패하는 AI끼리 서로 만나나요? 네, 서로 만납니다. 테란은 1시 방향으로 먼저 바로 정찰에 성공하는 AI. 예, 컴퓨터. 예, 컴퓨터 같은 컨트롤이었고요. 지려버렸습니다. 예, 컴퓨터다운 컨트롤이었습니다. 예, 맞다이 뜨다가 바로 녹아버리는 프로즈였고요. 예, dragoon 한 마리. 야, one gate 아니, one gate 코어 더블. 아주 two gate. 방어를 탄탄히 하는 테란. 엠베를 벌써 올리네요. 이거 뭐 어떻게 한 거죠? 다크 예측했나요? 야, 이 예측했나요? 무언가 안 보이는 거랑 싸우고 있는 테란입니다. 예, 혼자 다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다크가 맞나 보네요. 예, 어떻게 알았죠? 대단합니다. 네, 이건 더블을 굉장히 빨리 올렸기 때문에 더블 넥서스를 좀 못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이걸 예측 못할 수도 있거든요. 초보 유저분 같은 경우는 다크라는 게. 얘를 꼬았기 때문에 굉장히 순서를. 근데 이걸 다크라는 걸 정확히 예측했네요. 터렛도 미리 다 박아놓고. 이거 더 들어가도 되는데 벙커도 비고 병력도 여기 없는데 안쪽에 뭐가 있는지 모르다 보니까 버벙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셔틀 다크 드랍인가요? 네, 꼬라박. 다크가 꼬라박 계속 뒤지고. 네, 무의미하게 다크가 다 죽어버렸어요. 이러면 프로토스 쪽이 좋진 않죠?
네, 프로토스가 어떻게 보면 다크 빌드가 사기인 게 이러고 그냥 트리플 가버려요. 네, 설사 다크가 한 게 없어도 나쁠 것도 없습니다. 다크 드랍, 셔틀 드랍. 아, 여기 뭐가 있다고 생각하나요? 안쪽에? 자꾸 안 갑니다. 뭔가 두려움을 느끼고 있어요. 다크템플러가. 예, 이거 프로토스도 보이지 않는 거와 싸우고 있어요, 지금. 아, 여기 귀신이라도 있나요? 아, 여기 유닛이 지킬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몰라도, 네, 서로 보이지 않는 거와 싸우고 있습니다. 네. 프로토스가, 다크를 상당히 많이 죽었는데 아직도 없어요. 그리고 멀티 쪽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포토캐논으로. 네, 견제하고 있는 AI 쪽 pylon도 여기 멀티 체크하고 있고, 포토캐논으로 먼저 견제 후에 뒤늦게 넥서스를 가져가면서 자기가 멀티를 가져갑니다. 네, 단단하게 수비를 하고 있는 프로토스. 포토캐논 위치 아주 좋아요. 네, 가운데까지, 야, 꼼꼼하게 멀티 견제를 하고 있는 프로토스. 이러면서 게이트를 쭉쭉 늘리네요. 스타게이트 업그레이드도 꾸준히 하고 있고, 테란은 업그레이드를 안 하네요. 네, 이제 01업 돼가고, 네, 탱크 한 마리 죽고, 질럿이 쑥 들어왔어요. 한 마리 견제를 갑니다. 네, 멀티 체크하고, 네, 멀티 먹은 거 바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본진을 노리는 프로토스. 야, AI의 이 묻힌 확장력을 어떻게 막을 건가요? 이 생산력과 확장력, 예, probe 74마리에요.
예, 묻힌 확장력 앞에 무너지고 있는 테란. 이거 솔직히 꼬라박 같아 보이지만 프로토스가 좋은 겁니다. 진짜 비효율적으로 싸우고 있는 건 맞는데 좋은 거예요. 어차피 자원이 많거든요, 토스는. 이러면 테란은 무너져요, 스스로. 자원이 마르기 때문에 이제 트리플 아직 못 돌아오고 있어요. 그리고 캐리어가 나왔습니다. 예, 뒤늦게 엇박자 뒤늦은 캐리어로 진짜 잘하네요. 대단합니다, AI. AI 쪽이 상당히, 그리고 포토 캐논 앞에 게이트까지. 야, 이건 딥러닝인 것 같네요. 이런 플레이 구현된 게 아닌데, 이 AI 같은 경우는 굉장히 로코토스랑 빼닮았는데, 이 로코토스 진화 버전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로코토스랑 비슷한데 전략이 좀 많습니다. 전략이 많고 딥러닝 쪽으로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를 배우는 게 있어요, 스스로. 따로 이렇게 패치를 안 해주고 특별한 건드는 게 없어도 계속해서 학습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 zealot을 떨구거나 dark zealot을 섞어서 떨구거나 캐리어 타이밍을 바꾸거나 이렇게 심시티 방향도 굉장히 다채롭게 스스로 학습해서 하기 때문에 스스로 학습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따로 머신러닝을 적용 안 시켜줘도.